SM7 네, 요차어때 아버님께서 이제 옮기시. 네.
네.
아, 그래요?
뒤에 거는 깨끗해.
이렇게 되네요.
네네.
조치를 다 해놨어요.
봉합은 다 해놨는 곳에서 만약에
는 생각하고 있어야겠죠? 체어맨을 구독자분께는 정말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은 SM7 지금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알선으로 체어맨을 구해드리고 대차로 받은 sm7 RE 3.5입니다. 아주 훌륭한 차량이죠. 이거 아예 드러내야 되는 거네요, 다.
다 드러내야죠. 이 작업이 보통 작업 아니에요. 그래도 뒤에 게 안 새 다행이에요.
아, 뒤에 게 세면은 더 심한 거예요?
아유, 그러면 금액이 더 올라가요.
아,
그러면 이게 일이 엄청 복잡해요.
그래요?
뒤에 거는 깨끗해.
뒤에 거는 깨끗한 거예요.
앞에 게 많이 새네.
아,
지금 이걸 다 털어내야 돼.
네네. 아, 요거를 아예 드러내고.
예, 예. 그래. 그리고 엔진 누운 데가 깨끗하게 이런 찌꺼기 하고 기름때 같은 거 싹 빼고 깔끔하게, 최대한 깔끔하게 해봐.
네네. 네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차예요.
네네.
근데 작업하다가 뭐 이렇게 커넥터 핀 같은 것도 풀어먹고 다 그랬어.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그거는 조치는 다 해놨어요.
네, 봉합은 다 해놨어요.
아, 그러면 이제는 누유는 크게 문제될 거 없죠?
누유는 또 일단 저희가 작업한 곳에서 만약에 누유가 있으면 저희가 뭐 AS는 해드리는데, 그래도 이게 연식이 있다 보니까.
네네. 아, 그죠. 아무래도 어느 정도는 생각하고 있어야겠죠?
그렇죠. 네네네네.
아, 근데 진짜 깨끗하게 잘 해주셨다.
그래서 지금은 이거를 열어봐도 지금 안에는 깨끗하거든요.
네네. 깨끗해요?
예, 다 이제 세척을 해놨기 때문에 일단 뭐 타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어머니 죄송해요. 안전벨트 안 맸다고요. 또.
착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태도, 가녀린 몸에 속 가려진 볼륨은 두 배로. 거침없이 직진 굳이 보진 않지 눈치. Black 하면 pink 우린 예쁘장한 savage.
원하던 대놓고 뺐지. 너 뭐래도 칼로 무배기. 두 손엔 가득한 fat checks. 궁금하면 해봐 fact check. 눈 높인 꼭대기 물 만난 물고기 좀 톡해. 난 toxic 유혹해 I'm foxy.
두 번 생각해. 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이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 쉽게 웃어주는 건 날 위한 거야. 아직은 잘 모르겠지. 굳이 원하면 test me. 넌 불보듯이 뻔해. 만만한 걸 원했다면 Oh wait till I do what I hit you with that do-do-do-do. Oh yeah, oh yeah. Hit you with that do-do-do-do.
Oh yeah, oh yeah. Blackpink. 지금 내가 걸어가는 거린 Blackpink 4-way 사거리. 동서남북 사방으로 running in the bucket list 싹 다 버려. 널 당기는 것도 멀리 밀치는 것도 제 멋대로 하는 bad girl. 조건 싫어하고 누가 뭐라 하던 with a bass drop it's another banger. 두 번 생각해. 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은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 쉽게 웃어주는 건 날 위한 거야. 아직은 잘 모르겠지. 굳이 원하면 test me. 넌 불보듯이 뻔해. 만만한 걸 원했다면 Wait till I do what I hit you with that do-do-do-do. Oh yeah, oh yeah. Hit you with that do-do-do-do. Oh yeah, oh yeah. What you gonna do when I come through with that What you gonna do when I come through with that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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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fire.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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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fire. Blackpink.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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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fire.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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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fire. Hit you with that do do do.
네, 요차어때 박종건실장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잘 보셨으면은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제 올해 목표가 구독자 3,500명을 만드는 게 제 올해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3,500명이 된다면 제가 2019년 마지막에 50분을 추천해서 문화상품권을 10,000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걸로 게임 아이템 지르시면 됩니다. 마비노기는 고생홍을 지르면 되지 않을까요? 10,000원이면.